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댄서호우! 댄서 호우가 드디어 유튜브에 진출했습니다. 박수! 이거는 마이크니까 좀 걸리적거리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제가 마이크는 주문했는데 아직 입금 확인도 안 됐어요. 언제 올 거냐고, 언제 올 거야. 굉장히 화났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좋은 음질을 들려드리기 위해서 제 아이패드 6세대 yes, 앱등입니다. 저. 그래서 아이패드를 쓰고 있으니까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걸리적거리더라도. 제 소개를 간단히 해야 될 것 같아서 정말 간단히 하겠습니다. 정말 간단히. TMT 아니니까. 자, 저는 춤춘 지 오래됐고요. 10살부터 제가 댄스스포츠 시작했습니다. 10살부터. 2002 월드컵이죠. 2002 월드컵. <laughs> 기억납니다. 그 포르투갈전에서. 네, 어찌됐든. 현재는 강원도 대표 선수로 활동하고 있고요. 전국체전에도 작년에 출전했었고 지금 현재는 국가대표 상비군으로서도 활약하고 있습니다. 아까 강원도 대표 선수라 그랬는데 제가 지금 활동하고 있는 곳은 강원도 강릉이고요. 저는 참고로 강원도 강릉에서 벗어나서 살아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강릉 토백이고요. 강릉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 꿈이 강릉 사람들, 모든 강릉 사람들이 한 번쯤은 춤을 춰본 경험이 있게끔 만드는 게 제 꿈이거든요. 그래서 강릉의 좀 댄스 부흥, 그리고 강원도의 댄스 부흥, 그리고 또 넓게 봐서 전국의 댄스스포츠 부흥을 위해서 열심히 뛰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 인생의 반 이상을 춤과 함께 했고요. 중학교, 고등학교 다 잘 나왔고, 고등학교는 예술고등학교 나왔고요. 대학교도 졸업했고, 지금 현재는 이제 석사 과정 준비 중에 있습니다. 석사 과정 준비 중인데 코로나 때문에 개강을 못하고 지금 집에서 콕 박혀 있습니다. 답답하기 짝이 없지만 어쩌겠습니까? 걸리면 안 되니까요. 선수 생활 그 정도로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은 제가 현재는 강사로 활동하고 있어요. 프리랜서 강사로. 그래서 여러 기관들 출강하고 있고요. 학교 그리고 학원에서 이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 노하우를 최대한 댄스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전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노하우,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스킬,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기술들을 여러분들에게 또 제공해드리고 싶어서 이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또 그런 수업에 관한 영상들이 아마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그리고 제 일상이 올라갈 거예요. 좀 TMI일 수 있지만 제 일상들을 조금 올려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외부로 강의도 나가보고 그래 보니까 사실은 아직 댄스스포츠에 대한 인식들이 좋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댄스스포츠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지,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안 궁금하실 수 있지만 제 일상들을 좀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제 소개와 제 채널 소개 간단히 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일단은 편집을 열심히 해볼 건데 아마 노잼일 것 같아요. 그죠? 노잼이죠? 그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